오늘은 집에서도 카페 못지않은 커피를 즐기고 싶은 분들을 위한 특별한 아이템 밀리타 아로마보이 빈티지 커피메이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커피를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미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. 그 이유가 무엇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. 우선 이 커피메이커는 컴팩트한 디자인이 특징이에요. 일반적인 커피메이커보다 훨씬 작은 크기라 주방에 부담 없이 두기 좋아요. 작은 주방이나 원룸, 일 인 가구에서 사용하기에 정말 제격입니다. 특히 심플하면서도 빈티지한 감성이 살아있어서 주방 인테리어와도 너무 잘 어울려요. 이 제품 하나만으로도 주방 분위기가 확 바뀔 거예요. 그리고 조작법도 정말 쉬워요. 버튼 하나로 간편하게 커피를 추출할 수 있어서 아침에 정신없이 바쁜 시간에도 부담이 없어요. 복잡한 기능이나 메뉴가 없이 정말 간단하게 커피를 만들 수 있어 커피를 처음 내리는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특히 빠른 추출 속도 덕분에 커피가 금방 나오기 때문에 아침 시간 절약에도 큰 도움이 돼요. 바쁜 일상 속에서도 향긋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느끼게 해주는 아이템이죠. 커피 맛도 빼놓을 수 없죠. 이 작은 커피메이커가 보여주는 추출력은 생각보다 강력해요. 커피를 내릴 때 원두 본연의 맛과 향이 잘 살아나 깊고 진한 커피를 즐길 수 있어요. 아침에 이 커피메이커로 커피를 한 잔 내리면 집안에 퍼지는 커피향 덕분에 아침이 훨씬 더 행복해질 거예요. 마치 고급 커피숍에서 마시는 듯한 기분을 집에서도 느낄 수 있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사용 후 세척이 아주 간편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부품 분리가 쉬워서 커피를 내린 후 간단히 분리해서 씻어주기만 하면 되니 위생적으로 관리하기도 편리합니다. 커피메이커는 아무래도 자주 세척해야 하는데 이런 점에서 아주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는 점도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이렇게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깊은 커피 맛을 제공하면서도 가격이 꽤 합리적이거든요. 매일 카페에서 커피를 사 마시는 것보다 오히려 더 경제적이라 가정에서 매일 아침 커피를 즐기기 딱 좋은 제품입니다. 이렇게 빈티지한 감성, 깊고 진한 커피 맛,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춘 밀리타 아로마보이 빈티지 커피메이커 함께라면 매일 아침 특별한 커피 타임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.